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코리아 둘레길 충남 서산시 구간 서해랑길입니다. 서산시 관광과 041-660-2373 관리번호 3-64-2-3-03 지역입니다. 예, 여기는 간월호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간월호가 이렇게 쭉 있고 저쪽으로 쭉 가면 천수만 간월도입니다. 간월도, 부석면 간월도에서 천수만 바다 A지구를 이렇게 쭉 지금 만들어서 이 서산 시내까지 이어진 구간인데, 여기에 오면은 와당교라고 있어요. 와당교 상당히 예쁘죠. 예. 그래서 이 다리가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철새들이 많이 날아오는 철새 도래지 지역이라, 예, 상당히 저기 뭐 갈대, 억새 뭐 이런 것도 많이 피어 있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지금 차 다니기가 상당히 이제 위험하게끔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비가 와가지고 많이 지금 물이 불어가지고, 상당히 이제 옛날 모습하고는 좀 틀려가지고 한번 왔어요. 그러면 본 교량은 추락 위험성이 매우 높은 곳으로 눈비 올 때 통행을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되어 있습니다. 와당교. 참 이 다리가 저는 운치가 있더라고요. 예, 손을 뻗으면 바로 물이 닿을 것 같아요. 예, 사실은 많이 깊지는 않은데요. 많이 물이 불어가지고 상당히 깊어진 것 같아요. 많이 천수만 간월에서 떠내려온 갈대 쓰레기들이 쭉 있고, 황토색으로 이렇게 지금 바닷물이 이제 색깔이 변해 있는데요. 저수지요. 간월호 물이죠. 간월호 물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제 비가 와가지고 육지에서 많이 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서 아마 간월호로 흘러 들어서 그랬을 거예요. 예. 충남 서산시에 이제 웅도를 섬에 갈 때 웅도 다리가 이제 그 유두교가 있는데, 그 유두교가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면 이제 물이 잠기고 바닷물이 빠지면 다리가 보이는 이런 이제 그 저희 서산시 웅도 다리가 있는데, 여기도 그만큼 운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갈매기들이 있죠. 예, 갈매기들이 이렇게 지금 앉아 있어요. 둥실둥실 요 간월호에 지금 떠 있고요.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바다라는 거죠. 바다. 예, 갈매기가 이렇게 쉬고 있을 정도의 바다라는 거죠. 예. 황토색.
예, 간월호 와당교, 예, 와당교 이쪽이 상당히 운치가 좋죠. 예, 운치가 좋아요. 예. 비온 후에, 예, 간월호, 예, 와당교 풍경이 되겠습니다. 저기는 서산 도비산이라고 하죠. 도비산. 도비산에 가면 해돋이 전망대, 해넘이 전망대가 있습니다. 야, 저 운용자 눈치 보면서 살살 뒤로 걸어가는 거 봐봐요. 예, 여기가 바다입니다. 바다. 예. 아, 멋있죠. 후지산 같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황토 바닷물이 출렁이는 이 모습, 멋있죠? 예, 바다를 막아서 담수호로 되어 있는 충청남도 서산시 간월호, 예, 간월호의 와당교에서 바라다본, 예, 간월호 풍경이 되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갈매기가 앉아 있다는 거 있습니다. 갈매기가 앉아 있다고 하는 거는, 예, 여기가 바다라는 겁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 도산이 되겠습니다. 가야산. 예, 가야산이 되어 있고요. 이 반대편에 있는 건 이제 도비산입니다. 이 반대편에 후지산처럼 있는 거는 가야산이, 도비산이 되겠습니다. 도비산. 예, 도비산 자락에, 예, 물안개가 살짝 내렸어요. 예, 멋지죠? 일본의 후지산을 좀 닮은 모습. 예, 여기는 천수만 바다 A지구, 예, 간월호. 예, 장맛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육지에 육지에 물이 바다로 흘러내려서 이렇게 황토 색깔로 변했습니다. 예, 황토색의, 예, 간월호 바다 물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갈매기들이 날아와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철새 도래지 지역이어 가지고요. 철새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와서 날아다니고 쉬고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와서 여기 간월호 철새 도래지 길에, 예, 꽃씨를 많이 뿌려 가지고 백일홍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사스타일 금계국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코스모스, 이런 거를 이제 좀 농로 주변에 이제 심어 놓고 있는데요. 가을이면 여기 이제 갈대나 억새가 상당히 예쁜 곳이기도 하죠. 갈매기 날아다니는 거죠. 여기가 바다라는 거. A지구. 천수만은 A지구, B지구가 있는데 A지구는 이제 간월호 쪽이죠. 간월호, 여기 있는 간월호 쪽이고요. B지구는 이제 태안 쪽에 좀 가깝습니다. 태안 쪽에 부남호 저수지라고 하죠. 예, 예쁘죠? 갈매기들을 좀 더 구경하겠습니다. 이국적이지 않나요? 네, 오늘은 이제 저쪽에 이제 가야산 간월호의 황토색 물색, 물색으로 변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 와당교, 와당교가 많이 숱이 찼다는 거. 이런 식으로, 예. 먼 데서 보면 상당히 운치가 있어요. 멋있죠? 아, 예. 바닷바람. 감사합니다.